백석, 석탄이 하는 말. 그 사전, 백석의 단어말, 우리말 사전 만들어 놓은 거 다 이때쯤에는 버려셨을까? 새로운 사전을 만드셨을까? 백석, 석탄이 하는 말. 우리는 천길 땅 밑으로부터 밝고 넓은 땅으로 올라왔다. 층층이 나서는 우리들의 굳은 벽을 밤낮 없이 뚫어나가야 하는 그 사람들의 힘으로 하여, 그들의 무쇠 같은 팔뚝들로 하여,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들 어서 오라고, 어서 많이 오라고 부르고 또 부르신 당의 뜻으로 하여 우리 천길 땅 밑으로부터 밝고 넓은 땅으로 올라왔다. 우리들 비록 천만 년을 땅속에 묻혔던 몸들이나 우리들의 가슴에도 꺼질 줄 없이 오래오래 지녀온 소원은 있었다. 우리도 밝고 넓은, 우리도 밝고 넓은 세상으로 나와 나라 위에 큰 일을 하고 싶었다. 큰 일들 바쁘게 떨어진 땅 위에서 사람들은 우리를 반겨준다. 사람들은 우리를 믿어준다. 여기서도 저기서도 무리를 차, 우리를 찾는다. 제철소에서도 공장에서도 그리고 발전소에서도 가지가지 우리에게 부탁한다. 쇠를 녹여달라, 전기를 낳아달라, 옷감과 구두감이 되어달라. 우리 비록 차고 굳은 석탄 덩어리나 우리에게도 뜨거운 피가 뛴다. 우리 비록 검은 석탄 덩어리나 우리에게도 붉은 심장이 있다. 일곱 해 크나큰 일에 한 몫을 맡아 자랑과 감격 안고 나선 우리, 어떻게 이 부름들 아니 쫓을까? 어떻게 이 부탁을 아니 들을까? 이 부름과 부탁들 그 어디서 오는 높은 뜻임을 우리도 잘 알고 있느니 우리도 제철소로 간다. 공장으로 발전소로 간다. 쇠도 녹이고 전기와 가스도 낳으려고 또 곱고 질긴 천으로도 되려고 간다. 이 나라 강한 나라로 부자 나라 되도록, 이 나라 사람들 더욱 행복하게 살도록 모든 것을 생각하시고 모든 것을 마련하시는 어머니 당에 그 따스한 마음과 높은 뜻을 이 나라 모든 사람들과 같이 받들려고 간다. 당연히 검고 찬 몽둥이에 뜨거운 피와 심장 주셨으니 우리 빨갛고 타고 가련다. 빨갛게 타고 가련다. 일곱 해, 일곱 해의 첫 해에도 일곱 해의 마지막 해에도. 일곱 해 썼던 소설가 김연수 소설가가 일곱 해 뭐 이 소설 백석의 마지막 일곱 해인가 하는 소설이 쓰셨던데 거기 나오는 일곱 해하고 이 일곱 해하고 같은 건가? 일곱 해. 끝!